안녕하세요. 이번엔 조건 분리에 관한 마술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. 파란색 구슬이 들어있는 컵과 빨간색 구슬이 들어있는 컵이 있습니다. 자, 초록색과 빨간색, 어떤 게 더 좋은 색깔일까요? 저는 빨간색이 좀 더 마음에 들어요. 그러니까 이 빨간색을 초록색에다가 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섞는 거죠. 나갈 수도 있으니까. 자, 잘 섞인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 두 가지 색의 구슬을 빠르게 분리를 해야 됩니다. 방법은 이 컵과 이 컵을 이용해서요. 아주 빠르게. 자, 친구들은 어떤 방법을 사용하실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주 빠르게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비밀이니까요. 아주 빠르게 책상 밑으로 갔다 오겠습니다. 자, 시작! 하나, 둘, 셋. 두 개의 구슬이 이쁘게 분리가 되는 조건 분리 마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밀은 책에서 확인하세요.